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북구 주민 여러분,
행복한 명절 되세요.
북구의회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북구의회 이주언 의장입니다. 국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작년 한 해 북구 발전을 위해서 지지와 성원을 해주신 점 의장으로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북구의회는 올 한 해도 북구 발전을 위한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북구의회 백현조 부의장입니다. 인생은 누구에게나 한 번입니다. 이 한 번뿐인 삶을 제대로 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합니다. 경자년 새해에는 더 많은 노력 속에 풍성한 결실을 보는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하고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북구 주민 여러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북구의회 운영위원장 임채오 의원입니다. 경자년에는 행운과 평안이 가득하시고 한 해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기원합니다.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으면 행복해진다고 합니다. 북구 주민들과 함께 많이 웃을 수 있는 북구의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외교, 경제 정외경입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민의 일꾼으로 더 낮은 자세로 의정활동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구의 이정민 의원입니다. 즐거운 명절 설날을 맞아 가슴속에 품은 소망들이 모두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북구의회 의원 임수필입니다. 언제나 옆에서 챙겨주시고 아껴주시는 마음에 제가 이만큼 성장하고 잘 버틸 수 있었습니다. 새해에는 더 성장하고 믿음직한 모습으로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흰쥐해를 맞이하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생기더라도 슬기롭고 현명하게 극복하여 풍요로운 결실을 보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울산 북구의회 이진복 의원입니다. 지난 한 해 주신 사랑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내일이 기대되는 울산 북구를 만들기 위해 귀 기울이고 소통하겠습니다. 가족과 더불어 행복한 설 명절 보내십시오.
경자년에도 자주 뵙겠습니다. 연중 내내 행복하십시오.
경사가 많은 한 해가 되시길 자나깨나 소망합니다. 연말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경사스러운 일, 잔치집 분위기, 자다가도 웃음 짓는 일이 북구 주민들과 함께 연말까지 가득하길 바랍니다. I'll keep my fingers crossed for your happy new year.
경재야, 힘들지? 자, 내 마음이야. 연중 내내 응원할게. 힘내.
경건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연초의 기운을 연말까지 파이팅!
경제가 많이 힘듭니다. 자녀들 취업과 학업 걱정도 마음 쓰이게 합니다. 연년이 힘들지 않는 해가 없지만 따뜻한 가족애를 바탕으로 노동 존중 사회의 희망을 가꾸어 갑시다.
경사가 많은 북구, 자녀가 많은 북구, 연중 행복한 북구를 만들겠습니다.